자, 이번에는 이제 한 페이지로 여러 페이지의 효과를 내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pages 폴더 안에요. department underbar get이라는 폴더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이 폴더 안에 또 index 파일을 만들게요. 자, 그 다음에 아까 단축키 만들었죠? RDC 해서 기본 코드를 넣겠습니다. 파일 이름이 index일 때에 한해서만 함수 이름을 좀 고쳐주세요. department get이라고 이제 지정을 할게요. 자, 이렇게 파일을 만들고 나면 <clears throat> 어, app 점 제이에스에서 무조건 routing을 걸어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조금 전에 만든 파일 import 걸고요. pages 폴더 안에 department get 폴더 안에서 index 점 제이에스를 찾아오는 거죠. 그 파일을 이제 요 이름으로 받았습니다. 자, 조금 전에 메인을 건 거는 이제 sub routing이라는 기능을 쓴 거고요. 이번에는 query string 방식. Query string 방식을 getParameter라고 하죠. 예, getParameter를 쓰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제 요 유알엘로 접근을 할 때 query string으로 된 변수를 보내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query string 변수는 링크 쪽에서 아이디라고 하는 변수와 엠에스지라는 변수 두 개를 보냈습니다. 그럼 이거를 이 department get이라는 주소와 연결된 파일, 자, 요 주소와 연결된 파일이 department get 이 component죠. 그럼 이 component는 위에서 지금 요 이름으로 import를 했으니까 얘가 담당하고 있는 거죠. 즉, 여기에서 이제 링크를 클릭하면 이렇게 query string 변수가 날아가는데 이 query string 변수를 이 department get이라는 component가 어떻게 소화할 수 있는지를 보겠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예제가 HTTP get parameter를 전달받는 페이지예요. query string으로 전달되는 변수들을 get parameter라고 부릅니다. 그럼 이걸 이제 유알엘에서 추출을 해야 되는데 일전에 우리가 만들어 놨었던 그 클래스를 써도 되지만 React는 자체적으로 그 query string 변수를 추출하는 기능을 제공을 해요. 자, 우리가 설치해 놨었던 React Router DOM 안에 useLocation이라는 함수가 있어요. 이 함수를 쓰면은 그 get parameter 추출이 가능해요. 자, 사용하는 방법은 이제 함수 안에서 프로그램 로직이 들어가기 시작하니까요. useLocation이라는 함수를 호출해서 return을 받으면 됩니다. 자, 요청할 때 보내는 전체 변수가 어떻게 들어오는지 콘솔로 한번 다 찍어봤어요. 자, 어떻게 하는지 볼게요. 아, console 점 debug로 할 때 그 크롬 브라우저 콘솔 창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console 점 log라고 하는 거랑 console 점 debug라고 하는 거랑 이 두 개가 별 차이가 없는데 이게 안 나오는 이유가 기본 수준에 보시면 상세까지 체크를 해주셔야 console 점 debug는 출력이 돼요. 수준에서 상세까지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useLocation이라는 함수를 호출했을 때 return 값을 보면은 이렇게 들어와요. 제이슨이죠. pathname이라는 변수에서는 URL 경로가 뜨고요. search라고 하는 값에 query string 변수가 들어있습니다. 우리한테 필요한 건 요거죠. 자, 이 전체 객체가 지금 location이라는 이름으로 받아왔으니까 이제 query string 객체 형태로 변환을 하려면 자, 요 전체 제이슨이 이렇게 들어왔는데 그러면 이게 얘가 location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console 점 debug 하면서 location 점 search라고 하면은 요것만 뽑을 수 있, 있을 거예요.
근데 React 하는 분들이요, 구조분해 문법 쓰는 걸 되게 좋아해요. 구조분해는 이런 식이었죠. const 이 제이슨의 키 이름과 동일한 변수를 선언하고서 여기서 location 이렇게 대입을 하면 결국은 여기다가 요거를 통째로 준 거죠. 이렇게 하면은 이 변수 이름과 똑같은 키에 해당하는 요 값이 이 변수에 들어가는 거죠. 예전에 우리 구조분해에 대해서 많이 얘기했었어요. 구조분해를 쓴 것 자체가 React 때문에 소개해드린 거예요. React 책이나 개발자, 책이건 아니면 React 개발자들이건 이 구조분해 쓰는 걸 진짜 좋아해요. 자, 그럼 이제 얘를 사용하는 방법. URL search params라는 클래스한테 이 query string 변수 던져주고 출력을 하면 객체로 변환이 됐었고요. 자, 다시 한번 출력을 해보면, 아, 저장을 안 했네요. 자, query string 확인이라고 해보면 URL search params라는 객체가 이제 두 개의 값을 갖고 있다. 왜냐면 아이디랑 엠에스지니까요. 이렇게 표시가 됐고요. 여기에 있는 값을 이제 우리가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 query라는 객체를 사용해서 query라는 객체를 사용해서 get이라는 method를 호출하면서 내가 추출하고 싶은 값을 확인하면 돼요. 그래서 요청된 학과번호 값 출력했고요. 그리고 데이터 타입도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여기서 보여드리고 싶자 하는 게요. <clears throat> 이 query string에 전달되는 이 변수들은 데이터 타입이 무조건 string이에요. 아무리 내가 숫자 값을 전달한다고 해도 받으면 무조건 string이에요. 자, 이렇게 이제 query 객체를 만들어서 사용해도 되긴 하는데 method 쓰는 게 좀 불편하니까 우리는 이거를 제이슨으로 바꿔서 썼었죠. 제이슨으로 변환하려면은 오브젝트 점 프롬 엔트리스라고 하는 method한테 이 query 객체를 던져주면은 제이슨으로 바꿔줬었습니다. 요거 우리 전에 자바스크립트에서 다 했던 내용이에요. 이렇게 하면 이제 debug를 출력했을 때 JSON 객체로 변환된 query string 값을 확인할 수 있고요. 거기서 아이디와 엠에스지라는 값 두 개만 뽑아내면 되니까 최종 결과 확인하면은 어렵지 않게 값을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제이슨으로 확인을 했고요. 모든 데이터는 문자열로 취급된다 까지 봤습니다. 그럼 유알엘에 포함되어 있는 요 변수를, 요 변수, 유알엘에 포함되어 있는 query string 변수들을 출력하는 거 다 뽑아, 제거하면, 출력하는 값들 다 확, 제거해 볼게요. 네. 이렇게 하면 이제 변수들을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뽑아낼 수 있다고요. 그럼 이제 요 값을 어떻게 활용하는지는 그 페이지의 요구사항에 따라 다른 거죠. 자, 여기부터는 그냥 예제를 구성하기 위한 시나리오입니다. 한 페이지에서 get 파라미터에 따라 다르게 표현할 데이터를 준비를 할 거예요. JSON 객체를 하나 준비하고요. 아이템이란 데이터 안에 이렇게 데이터들을 준비했습니다. 요 데이터가 뭐냐면은 우리 일전에 AJAX 공부할 때 그 backend에서 제가 department라는 이름으로 담아놨던 데이터를 여기 hard coding으로 넣은 거예요. 실전에서 나중에 이 데이터를 backend한테 받아와야겠죠. 근데 아직 React에 AJAX 붙이는 걸 안 봤으니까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지금 유알엘 상에 물음표 하고서 아이디는 백일 혹은 물음표하고 아이디는 백이 이렇게 메뉴에서 링크가 들어오는데 요 값에 따라서 일치하는 id 값을 갖는 정보를 출력해 주겠다는 겁니다. 그럼 department list item이 배열이니까 반복 돌면서 요 id 값이 query string에 들어있는 값과 일치하는 걸 찾아야 돼요. 자, 이제는 <clears throat> 앞에서 봤었던 자바스크립트 그 배열 탐색 함수들, 여태까지는 제가 그래도 나올 때마다 어떻게 어떻게 진행되는 겁니다. 다 말씀드렸거든요. 매번. 이제는 그거 말씀드릴 시간이 없어요. department list item 요거죠? 배열이니까 얘를 갖고 탐색을 합니다. 탐색을 하면서 callback 함수를 던져요. 자, 이렇게 던지면은 요 브이는 이 배열의 원소 하나하나가 됩니다. 그럼 이 callback에서 true를 return하는 타이밍의 원소를 리턴 받는 거죠. 이렇게요. 그럼 언제 true를 return하냐? if 브이 점 아이디가 요 id 값과 같아야 하는데 지금 브이 점 아이디는 숫자예요. 따옴표로 안 감싸져 있죠. 근데 아이디는 아까 제가 문자열이라고 강조했죠. 만약에 equal 두 개로 하면은 같다고 인지할 거예요. 근데 별로 좋은 코드는 아니에요. 데이터 타입까지 비교하겠습니다. 그러면 얘를 숫자로 바꿔서 비교해야 되죠. 왜냐면 문자열이니까. 자, 이렇게 하면은 요 조건이 충족되는 시점에 V가 여기에 저장이 돼요. <clears throat> 자, 근데 이 조건이 true가 되면은 true를 리턴하겠다. 똑같은 게 두 번 나오잖아요. 이런 식의 코드는 별로 안 좋아요. 조건이 참일 때 참을 리턴한다? 별로 안 좋아요. 왜냐면 요거 자체가 참거짓을 만들 수 있는 거니까 그냥 이렇게 해버리시면 코드가 축약이 되겠죠. 자, 화살표 함수 안에 리턴을 위한 한 줄만 있네요. 그러면 이렇게 축약 가능하죠. React 책들이 이런 코드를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앞에서 제가 이런 코드를 일부러 되게 많이 썼어요. 앞부분에 배열 탐색 관련된 기능들 한 번쯤 다시 한 주 동안 체크하고 오시면 다음 주부터 수업 내용 보시는 게 좀 수월하실 거예요. 꽤 많은 분들이 React 책 보면서 무슨 말인지 이해 못하겠다고 하는 부분이 구조분해랑 이 배열 탐색 함수들이에요. 왜냐면 이건 자바스크립트 기본 문법인데 어느 기본서도 이건 정리 안 해주거든요. 왜냐면 나온 지가 얼마 안 되는 문법이라서 그래요. 자, 만약에 query string 변수에 아이디는 백삼 이렇게 들어오면 매칭되는 게 없으니까 얘는 아무것도 없겠죠. 그런 결과를 대비해서 조회 결과가 없는 경우입니다. 화면에 보여지는 게 이거잖아요. 그쵸? 에이치티엠엘을 리턴을 하잖아요. 근데 조회 결과가 없을 때 에이치티엠엘 태그를 먼저 리턴을 해요. 함수가 도중에 리턴문을 만나면 그 즉시 처리가 중단된다 그랬죠. 그러니까 여기가 화면에 나오는 게 아니라 이게 나오게 되죠. 자, 조회 결과가 있으면 이제 department item이라는 거에는 요거 한 줄이 저장될 거예요. 그러면 요 아이템의 원소 하나가 이제 반환이 되면은 여기서 내가 출력하고 싶은 거를 마음대로 출력하시면 됩니다.
department 아이디 점 dname id loc 이렇게 하면은 파일 하나가 이제 여러 개의 효과를 낼 수 있게 되죠. 자, 근데 이렇게 query string으로 보내는 경우는 변수 이름이 그대로 다 노출이 되기 때문에 별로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요거를 대체하는 방법이 path parameter였죠. 그래서 요번엔 path parameter 방식입니다. 예, department path라고 하는 폴더를 새로 만들었고요. 같은 스타일로 인덱스 점 제이에스를 보낼게요. 자, 기본 파일 만들었고요. 함수 이름만 이제 department path로 바꿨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앱 점 제이에스에서 또 route 걸어야죠. department path라고 해서 import 가져왔고요. 링크 걸겠습니다. 자, department path라는 유알엘로 접근할 건데 요거는 요 자리에 오는 거는 무조건 id 값이고요. 이 자리에 오는 건 무조건 엠에스지예요. Path parameter는 유알엘을 구성할 때 그 위치에 전달되는 변수가 뭐다라고 사전에 약속을 하는 거예요. Query string 같은 경우는 아이디와 엠에스지라는 이름이 fix가 돼 있으니까 요 덩어리들끼리는 순서가 바뀌어도 상관이 없어요. 이름과 값이 명확하니까요. 근데 path parameter는 변수의 이름을 자리로 인식하기 때문에 자리가 반드시 똑같아야 돼요. 그럼 요 자리가 아이디고 엠에스지라는 거는 어떻게 인지하느냐? Routing 걸 때 잡아줍니다. 여기서. 자, department path라는 URL 뒤에 여기에 콜론을 붙이면 이게 변수 이름으로 인식되는 거예요. 요 자리에 오는 단어가 무엇이건 간에 아이디라는 이름의 변수로 인지하겠다. 이 자리에 오는 단어가 무엇이건 간에 엠에스지라는 이름의 변수로 인지하겠다. 이 약속이에요. 자, 그럼 이제 마찬가지로 또 department path에서 어떻게 저 값들을 인지하는지 볼게요. 아까는 use location이었죠? 이번에는 use params입니다. 얘는 쓰기가 좀 더 쉬워요. 자, use params 호출해서 리턴 되는 거 바로 콘솔에 찍어 볼게요.
자, 얘는 그냥 다짜고짜 제이슨으로 나, 제이슨으로 떨어져요. Query string 같은 경우는 그 문자열로 떨어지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변환하는 과정이 필요했었는데 path parameter는 다짜고짜 제이슨으로 들어오니까 그냥 쓰면 돼요. 자, 그럼 여기서 아이디와 엠에스지라는 값 그냥 찍어서 잘 나오는지 확인해 볼게요. params라고 받았어요. 여기서 아이디와 엠에스지 데이터 타입도 확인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공일 hello라는 값 뽑아왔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데이터 타입은 무조건 string입니다. 그래서 숫자로서 처리할 일이 필요하다면은 parseInt로 형변환해서 쓰셔야 돼요. 자, 두 번째 링크 클릭했을 때 이공이와 world 잘 받아오죠? 자, 밑에 코드는 아까랑 똑같습니다. 이제 값을 받아왔으니까 아까 department get에서 했던 거 요 코드 동일하게 복사해서 한 번 더 재사용할게요. 배열 정의하고 배열에서 일치하는 거 찾아내고요. 여기서는 params 점 아이디로 가야겠죠? 자, 찾아낸 값이 없으면 예외 처리하고 찾아낸 값이 있으면 화면에 출력을 합니다. 자, 그럼 이제 path parameter일 때도 아, 데이터가 바뀌어야죠, 참. 왜냐면 제가 path parameter에서는 이공일, 이공이로 보냈거든요. 데이터가 바뀌어야 되네요. 이공일, 이공이에 해당하는 데이터요. 자, 그러면 전자공학과, 기계공학과. 요거 두 개가 묶여서 실제로 한 페이지고요. 요거 두 개가 묶여서 실제로 한 페이지입니다. 실제로 만들 땐 두 가지 방식을 다 쓰는 게 아니라 둘 중에 하나만 쓰겠죠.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한 페이지로 네 개 페이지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마지막입니다. 유알엘에 뭔지 모르는 주소를 이렇게 딱 입력해버리면 routing에 매칭된 게 없으니까 아무것도 못 보여줄 거예요. 앱 점 제이에스에서 이런 유알엘에 매칭되는 페이지는 지금 만들어 놓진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안 보여줄 거예요. 이런 거를 대비해서 자, 에러 사공사라는 페이지를 하나 만들게요.
자, 이렇게요. 그 배포해드린 자료에 보시면은 좀 처음 보는 게 들어가 있어요. 여기 메모하고 메모라는 함수를 여기 감싸고 있는 게 있거든요. 이거는 아직 진도 안 나간 부분이니까 빼셔도 되고요. 늦- 지금 미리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시간 조금 지나가면 모든 페이지에 다 들어가야 될 내용이에요. 요거는 아직 진도상 진행된 게 아니니까 요거는 제가 오늘은 설명 안 드릴게요. 여기서는 안 넣었어요. 자, 함수 이름과 export 바꿔줬고요. 자, 얘를 어떻게 쓰느냐? app 점 제이에스에서 또 import를 합니다. 얘는 제가 링크를 걸진 않을 거예요. 대신에 routing 할 때 자, 슬래시 별, 앞에서 지정한 주소를 다 검사한 다음에 앞에서 지정되지 않은 나머지 모든 주소에 대해서는 얘를 보여줘라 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인지하지 않은 주소에 대해서 페이, 존재하지 않는 페이지입니다 라는 거를 보여줄 수 있게 돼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이 단원 마무리입니다. 여기까지 이제 완성하시면 되고요. 네 시까지 완성하시고 네 시 십 분에 다음 거 이어서 갈게요.